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궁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현대바이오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자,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 지금 저번 주 금요일날부터 해가지고 자, 이 무상증자 공시가 나온 이후로 다시금 급상승세를 타게 되면서 주가가 이제 자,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준 듯 하였으나 다시금 주가 어느 정도 눌린 채로 마감이 되고, 오늘 같은 경우도 장 초반에 자, 넥스트마켓이었죠. 프리마켓에서 만 육천 원 가까이 주가를 치솟았다가 다시금 정규장 시작부터 주가가 눌리고 윗꼬리가 달리게 되다 보니 우리 주주분들 이 무상증자 공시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 자, 어떠한 흐름을 가지게 되면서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이런 매도의 고민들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다. 이 부분 좀 먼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에 우리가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바로 이 가짜내성에 대한 재료가 있죠. 자, 가짜내성, 이 페니트리움 관련된 지금 이 재료 자체는 아직까지도 사라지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십일일 날에 임상 결과를 발표하게 되다 보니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큰 변동성이 형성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과연 어떻게 끌고 가면서 이 현대바이오를 대응을 해야 될지, 자, 이런 전략적인 부분들 공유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전략으로서 활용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의 주가 흐름을 본다 했을 때, 자, 유월 십구일 날 주가가 이제 한 차례 큰 하락 일어내고, 자, 다시금 이제 저점 다지면서 주가가 다시금 상승하는 추세로 돌아섰었죠. 자, 이때 당시에 이제 유월 십구일 날에 주가의 급락을 견인했던 게 바로 이 부분이었죠. 자, 이 종합시장을 보게 되시면 바로 이 부분이 될 겁니다. 투자 판단 관련 주요 경영 사항으로 해가지고, 자, 정정된 게 유월 십구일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십구 치료제인 이 씨피씨오비 공삼에 대한 삼상 임상시험 계획 신청이 반려된 부분을 자, 추가적인 의의제기 없이 결국 삭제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임상 이상까지 진행한 이후에 결국 국내 삼상은 지금 삭제되고 따로 이제 진행 관련 내용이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많이 보셨던 이런 내용들 있죠. 자, 뎅기열 치료제에 대한 베트남 임상 이, 삼상 돌입. 그래서 뎅기열 치료제에 대해 가지고 임상 진행의 과정에서 사용되는 약물이 바로 이 씨피씨오비 공삼이죠. 자, 하지만 우리 국내에서 지금 임상 이상까지만 완료한 이후로 지금 삼상이 진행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솔직하게 지금 주가를 겨냥한 요인은 자, 뎅기열뿐만 아니라 자, 차라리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바로 이 결국 가짜내성이란 자, 이 원인이 될 겁니다. 자, 이 가짜내성을 밝혀냈다는 자체가 자, 현대바이오 이제 사이트에서 보게 되시면 자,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게 될 거예요. 자, 세계 최초로 우리가 과학적으로 증명한 결과가 나왔다라는 거. 그런 만큼 중요하게 봐야 될 건 이 팔십 년간 암치료 실패의 원인으로 오해되온 이 내성의 개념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거고, 매년 일천만 명에 달하는 전 세계 암 사망자 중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이 전이암의 실체를 처음으로 규명했다라는 이 사실이 되겠죠. 그래서 암치료 역사에 대한 전환점이자 역사적인 선언이다라는 점. 자, 이 내용을 정확하게 보게 되면 자, 이게 바로 주가를 견인할 수 있는 큰 요인이 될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이제 칠월 이십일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서울 정동아트센터에서 이 전임상 결과를 공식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이십일 일 전까지는 자, 주가를 지속적으로 흔들게 되면서 이러한 윗꼬리를 만들게 되면서 우리 주주분들의 투매 물량을 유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이제 거래량들을 비교해 보더라도 자, 확연하게 거래량 최근에 늘어들었죠. 그렇다면 이제 단기 투자자들, 이 단기 개미들을 털어내야지만 더욱더 큰 상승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 주, 어, 증권사들 현황을 본다 하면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제이피모건 서울이 육만 사천 주 자, 풀 매도로서 대응을 하고 있지만 자, 오히려 전일이나 전일만 보더라도 십오만 주가량 순매수 물량으로 큰 물량이 들어왔었어요. 그리고 뭐 최근 오 일이나 십 일이나 본다 하더라도 자, 제이피모건 서울의 물량들이 훨씬 더 많았었죠. 자, 물량을 지속적으로 지금 매집한 이후에 어느 정도 주가를 누르면서 자, 컨트롤하고 있다. 주주분들의 심리를 터치를 하게 되면서 이 단타들을 전부 다 털어내고 다시금 올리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이러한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증권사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매매 동향을 본다 하더라도 자, 지금 외인들은 지속적으로 매수 물량 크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우리가 이 매도로서 대응하면 안 된다. 그럴 타이밍이 아니다. 이 부분을 좀 먼저 강조를 드렸던 거고요. 그렇다면 과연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서 우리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한 이 타점을 잡고 대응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렇다 보니 지금 이십일 일 전까지 일주일 정도 남아있는데 이 칠 일 안에 우린 최대한 고점 잡고 매도를 할 필요가 있다. 자, 이 부분 먼저 강조를 드리고 싶고, 그 이후에도 자, 추가적인 흐름을 본다 했을 때 지금 무상증자 공시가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무상증자 일정을 보면서 우리가 살펴본다라면 자, 일정이 어떻게 되죠? 자, 이 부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신주 배정 기준으로는 칠월 이십오일이고 그 다음에 신주 상장 예정일은 팔월 십사일이에요. 자, 신주당 배정 주식수는 한 주이기 때문에 자, 일 대일 비율로 무상증자가 진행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자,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추가적으로 신주가 한 주가 더 상장돼서 자, 대략적으로 지금 금액이 한 만 사천 원대로 계산해 보면 자, 기존 우리 주주분들이 만 사천 원에 한 주를 갖고 있던 거를 자, 이 신주 배정 기준일인 하루 전날이 이제 권리락 기준으로 자, 주가의 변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주주명부가 넘어가는데 보통 이틀이 걸리잖아요. 자, 보통 이틀이 걸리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틀 걸리는 이틀 전부터 해가지고 이십삼 일까지가 되겠죠. 이십삼 일까지 주식을 보유했던 주주분들만이, 이 주식을 보유하는 주주분들만이 이 신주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권리락일인 이십사 일 이후부터는 만약에 이 주식을 매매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신주를 받지 못하니까 결국 권리락 기준으로 주가가 조정이 들어간다. 근데 일 대일 비율이기 때문에 결국 오십 퍼센트 차감 형태로 지금 권리락이 진행될 거다. 이 부분을 확인하게 되면 자, 결국 칠천 원으로 주가는 조정이 될 거고, 우리 주주분들은 현재 갖고 있는 본주 한 주에 대한 물량은 지금 보유하고 있지만 자, 아직 신주가 상장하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유통되고 거래되는 물량은 단 한 주밖에 없다. 칠천 원에 한 주가 거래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러한 착시현상으로 인해 가지고 보통 무상증자 종목들은 자, 이러한 패턴을 보여주게 돼요. 간단하게 이 소룩스라는 종목을 보여드리게 된다면 자, 이때 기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리락 전후로 한 차례 상승 이뤄내고 다시 한번 한 차례 조정 구간 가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권리락 이로선 주가가 자, 뚜렷하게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대신에 무상증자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우리 주주분들이 자, 만 사천 원짜리 한 주를 가지고 있었다 라고 가정할 때 결국 칠천 원짜리 두 주로서 자, 주식수는 늘어나지만 금액은 동일하기 때문에 결국 신주 상장 전후로 해가지고는 다시금 원래 가격으로 돌아온다. 자, 이러한 패턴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날짜는 바로 이 이십일 일 이전, 그리고 이십오 일 신주 배정 전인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 권리락 기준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최대 한 차례 먼저 이십일 일 전후로 해가지고 고점에서 물량 한번 털어내고, 자, 권리락 전까지 이십삼 일까지만 물량 보유하면 이 물량을 보유하게 되면 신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분할 매수 전략으로 대응하는 것도 유효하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신주 상장하는 자, 팔월 십사일이 되겠죠. 이 팔월 십사일 전까지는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 타점 반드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 자, 이 부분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지만 우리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정확한 타점을 잡기 위해서 자, 실시간 모니터링 통해 가지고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 그리고 수급의 움직임과 호가창고의 상황까지도 복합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도 호가창고로 보면 어떻죠? 자, 지금 자, 매수 물량 쌓여있는 거에 비해서 매도 물량 현저하게 줄어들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런 흐름들도 있고, 그리고 수급 자체도 지금 외인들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매수하고 있지만 이 외국계 증권사랑 마찬가지로 수급들이 어느 정도 전환이 되는 신호가 나온다. 그러면서 거래량도 실리고 차트의 캔들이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게 되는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복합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야지만 이 정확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전체적인 분석부터, 자, 그리고 이 무상증자 일정에 따른 전체적인 전략, 나는 혼자서 대응하기 힘들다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위에 제 개인 연락처 있습니다. 이 위에 있는 번호, 자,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 자, 이 위에 있는 번호로 간단하게 자, 현대바이오니까 현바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게 되시면 자, 전체적인 분석 통해서 정확한 실전 타점부터 자, 일정에 따른 우리가 전략을 어떻게 가지고 가고 움직여야 되는지 이런 전략적인 부분까지도 전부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공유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자, 저와 함께 같이 대응하면서 이 현대바이오 지속적으로 끌고 가고 최대한 수익 극대해보고 싶다 생각하는 주주분들은 자, 지금 빠르게 이 현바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 구간은 당연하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물량을 장악하면서 흔드는 구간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절대로 물량 뺏겨서는 안 된다. 자, 이 부분 강조드렸던 만큼 자, 반드시 우리는 선제적으로 움직이면서 대응할 타이밍이다. 자, 이 부분을 제일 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당연하게 주가는 수직 상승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도 보시면 알에스아이 지표나 엠에이씨디 지표나 자, 지금 보조적인 지표들이 전부 다 과열권에 들어가는 상태죠. 그런 만큼 변동성 주면서 눌림 구간 조정 갖고 그리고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 이러한 구간들을 우리가 반드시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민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지금 빠르게 현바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다가 제가 이 모든 정보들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자, 돈 받는 게 아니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보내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대신 딱 한 가지는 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제가 또 추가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어떤 선물이냐면 바로 세력주들의 매집 종목입니다. 지금 우리 국내장이 정말 많이 힘들다 보니까 손실을 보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이 주도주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하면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조선, 방산, 로봇, 원전 등등 많을 텐데 이러한 주도주들에서 수익을 보신 분들도 많이들 계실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접하는 그 시점에서는 보통 이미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들어가기도 망설여질 거고 들어갔더라도 고점에 물리면서 손실을 보는 경우가 더 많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까 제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린다는 거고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냐면 자, 증자 관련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강력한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이고요. 저희가 지지 체크를 한 후에 바닥에서 매수를 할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목표 수익률 적어도 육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내 장세 지금 힘든 만큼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크게 올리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지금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 이 번호로 매집, 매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미 매집은 거의 다 완료된 상황이고 호재 기다리면서 바닥 구간에 있는 종목인 만큼 지금 잡으셔야지 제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 만큼 수익을 크게 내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오픈해 드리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최근에 진행했던 종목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한국첨단소재입니다. 이때 이 종목 우리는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천사백삼십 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만 천육백 원에 매도를 했었어요. 자, 그러면 몇 프로가 상승한 거예요? 바로 팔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권리락 직전에 잡고 들어갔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증자 비율 일 대 일이었어요. 자, 그러면 추가적인 물량까지 가져갈 수 있다 보니까 플러스 알파로 추가 수익까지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천육백 퍼센트의 수익을 냈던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십일월부터 일월까지 딱 두 달, 요 단 두 달 만에 이 수익을 냈던 겁니다. 자, 두 번째로는 또 셀리드가 있죠. 셀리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칠월 달에 들어가서 팔월 달에 매도를 했어요. 천칠백삼십 원이었던 주가가 만 칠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보시면 증자 비율이 일 대 영 점 오오예요. 그렇다 보니까 수익 천 퍼센트에 추가적인 물량으로 인해 또 추가적인 수익까지 나오는 만큼 자, 수익에 수익을 더할 수 있다는 게 이 증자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 증자들은 특징이 있어요. 자, 무상증자던 유상증자던 정상적인 기업이라면 계획을 가지고 증자 계획을 세워요. 자, 한국첨단소재 뭐 때문에 올라갔나요? 양자 관련 섹터이기도 하고 이제 양자 관련해가지고 우리나라 국방 드론에 엠오유가 체결이 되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폭등을 했었죠.
그리고 셀리드도 마찬가지예요. 자, 셀리드 뭐 때문이었죠? 자, 코로나 백신이었어요. 코로나가 재유행할 때 코로나에 대한 특허가 호주 및 일본에서도 갱신이 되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국내산 코로나 백신에 대한 호재로 주가가 올라갔었어요. 자, 이렇다라는 거는 증자를 하기 전에 이러한 호재들이 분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 호재들을 알 수만 있다면 우리가 증자 전에 밀고 들어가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정보들을 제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만큼 강력하게 상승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들에 대한 브리핑 해드리면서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위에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지금 손실 때문에 좀 걱정이신 주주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이 손실을 어떻게 복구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시고 추가적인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하고 싶으셔도 여력이 부족하니까 좀 여력을 늘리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하단에 보게 되시면 내려보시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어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준비한 구독자들을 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이벤트 링크 눌러보시면 이 설문조사 창이 뜰 거예요. 자, 이러한 창이 나올 텐데요. 이 설문조사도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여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이 설문조사 창에서 자, 연락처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원하시는 무료 혜택, 자, 하단에는 원하시는 무료 혜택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 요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무료 혜택 중에서 뭐 자료라든지 타점이라든지 라이브 입장이라든지 단기 종목 추천이라든지 원하시는 대로 편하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거 다 하는데 이 분도 안 걸리다 보니까 편하게 적어주시면 되시고 도움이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적어서 이 설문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혜택 받아가시면서 수익 내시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이 수익 내시면서 손실계좌 복구하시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바로 작성해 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